안녕하십니까, 김영식 교수입니다. 제십칠 장 파이썬과 인터넷 Part two 뒷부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어, 파이썬과 인터넷에서 네이버 Open 에이피아이를 이용해서 도서 검색 서비스를 실시간으로 네이버 검색, 책 검색 음, 서버에 연동을 시켜서 Open 에이피아이로 아이에스비엔을 검색을 해서 아이에스비엔에 해당하는 도서의 XML 파일을 XML, 어, 아, SM, XML 형태의 문서를 string으로 실시간으로 얻어내어서 우리가 십육 장에서 바, 만들었던 그 도서관리 프로그램에 document object 객체에 연동을 해서 넣어줬, 어, 넣어주는 것까지 했었습니다. 자, 오늘은 어, Gmail로 연동하기, 그 다음에 웹서버 연동하기, 이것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썬으로 이메일을 보내려면 이메일 전송 프로토콜인 SMTP, 어, Simple Message Transfer Protocol, 이거 문자만 전송하는 거고요. MIME, 문자뿐만 아니라 binary, 어, 뭐 그림이나 음악이나 영화 같은 것도 같이 전송할 수 있는 MIME, Multipurpose Internet Mail Extension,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 있고요. 내장 패키지로서는 이메일 모듈을 사용합니다. 간단하게 SMTP 메일을 전송하는 예인데요. 어, 십칠 장에 있는 어, 예제 파일 중에서 Simple Email Python입니다. 어, 이것은 실행은 되지 않고요. 왜냐하면 이 메일 서버와 어, 아이디 그 메일 주소가 정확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실행은 되지 않는데 이런 식으로 하는 것입니다. SMTP lib import를 시키고 MIME 텍스트에서 MIME 텍스트를 import 합니다. 그래서 MIME 텍스트에서 텍스트 부분을 메시지를 만들고요. 메시지의 subject와 from, text to 이런 것들을 어, 설정을 하시고 SMTP lib에 에스엠티피를 생성을 해서 connect를 해서 send mail을 하는 겁니다. send mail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 자, 이번에는 어, 메일에다가 에이치티엠엘과 이미지 파일을 첨부해서 보내는 방법, mixed type. 여전히 실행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메일 서버가 연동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요 뒤에 Gmail 서버를 이용해서 실제로 연동이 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Import smtplib mime types, 그 다음에 이메일 모듈에 mime base text image 이런 것들을 import 합니다. 그래서 호스트는 가상의 smtp 점 test 점 com, file name은 logo 점 html, logo 점 gif, send address와 recipient address, mime base에다가 어, html 이 로고 점 에이치티엠엘과 지금 보면 로고 점 에이치티엠엘과 로고 점 gif, 이건 십칠 장 어, 파일 안에 같이 들어 있습니다. 이것을 오픈해서 mime 텍스트에다가 attach를 시킵니다. 이미지와 HTML 파트를 attach를 시켜서 메시지에다가 이것을 전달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Gmail을 이용해서 연동하는 것을 해보겠습니다. Gmail을 이용해서 연동하는 방법이 왜 효과적이냐면 서버 이름이 공개되어 있습니다. 받는 메일 서버는 pop 점 gmail 점 com, 보내는 메일 서버, 우리는 이 보내는 메일 서버를 쓸 거예요. smtp 점 gmail 점 com, 보내는 메일 서버 이름이 smtp 점 gmail 점 com, 그리고 포트의 이름은 사백육십오 혹은 오백팔십칠, 인증은 비밀번호를 써서 인증을 하는 것입니다. 이메일 주소와 어, 비밀번호, 물론 그 계정의 Gmail 계정의 이메일 주소를 넣어야 됩니다. 즉 구글에 가입을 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구글에 계정이 없으신 분은 구글 계정을 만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구글 Gmail이 계정 이름이 되겠고 그 구글의 패스워드가 비밀번호가 인증이 됩니다. 그 다음에 start 티엘에스를 사용합니다. start 티엘에스는 텍스트에 대해서 암호화를 업그레이드하고 확장한 버전입니다. 자, 그래서 어, 만약에 이렇게 import smtp lib 하시고요. smtp lib, smtp 어, 서버는 보내는 메일 서버는 smtp 점 gmail 점 com, 그 다음에 오백팔십칠 포트 하고 echo 하면 이런 식으로 에코가 나오고요. start TLS 시작한 다음에 다시 에코 그리고 로그인을 시도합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반드시 여러분들의 Gmail 계정을 쓰셔야 돼요. 이것은 저의 이메일, Gmail 계정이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맞는 패스워드를 잘 넣으셔야 됩니다. 그런데 Gmail 계정과 Gmail address와 패스워드를 잘 넣더라도 처음에는 이렇게 어, 보안 에러가 생깁니다. Authentication error. 왜냐하면 보통의 구글에서는 어, 이 보안, 이 낮은 앱에서 구글 에스엠티피 지메일 닷 컴에 접속을 하는 것을 어, 차단을 시킵니다. 그래서 어, 이것을 해결하려면 보안 수준이 낮은 앱을 액세스가 허용이 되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는, 어떻게 하냐면 요 사이트 보안 수준이 낮은 앱의 액세스를 허용할 수 있는 URL 따따따 아, 따, 어, https 따따따 구글 닷 컴 settings security less security apps 어, less security apps네요. less security apps라는 이 유알엘에 들어가서 보안 수준이 낮은 앱의 액세스를 허용 혹은 사용으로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로그인을 시도하게 되면 이렇게 보안 에러가 안 생기고 accepted가 됩니다. 가끔 이 보안 수준이 낮은 앱의 액세스를 허용을 했는데도 안 되는 경우에는 여러분들 그 불, 어, 여러분들의 구글 계정에 들어가셔서 어, 이 의심스러운 활동에 대해서 허용을 해주셔야지 이것이 어, 실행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구글 여러분들의 계정 들어가셔서 혹시나 의심스러운 활동에 대해서 차단이 되어 있다면 허용 이런 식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이 보안 수준이 낮은 앱에 대해서 Gmail 에스엠티피 지메일 닷 컴에 접근을 허용할 수 있게 하고 그러면 이렇게 Gmail을 전송할 수 있게 accept가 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어, 지메일 닷 파이썬 안에 들어가서 이것은 아까와 유사한데 어, gmail 에스엠티피 닷 지메일 닷 컴 호스트에 포트는 오백팔십칠로 하고요. HTML file name은 로고 닷 에이치티엠엘 맞고요. 보내는 주소는 여러분들의 Gmail 주소, 이건 제 겁니다. 여러분들의 Gmail 주소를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들만 패스워드를 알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Gmail 주소를 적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받는 주소도 여러분들이 액세스할 수 있는 주소를 적어 놓습니다. 이것은 제 네이버 메일 주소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뭐 네이버 주소라든가 다른 학교 주소라든가 이런 recipient address를 적어줍니다. 그래서 메시지를 만듭니다.
HTML 파일을 파일을 오픈해서 추가를 시킵니다. 그리고 메일을 전송을 할 때 이때 로그인을 해서 그 Gmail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넣고 send mail을 하게 되면 send mail을 하게 되면 어, 메일이 전송이 되고 메일이 제대로 전송이 됐는지는 어디서 확인을 하느냐? 아까 recipient 메일이 네이버 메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메일에 가보시면 이와 같이 방금 전에 보냈던 h, 어, 로고 점 에이치티엠엘을 첨부해서 이렇게 나한테 메일이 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반드시 이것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려면 여러분들만의 Gmail 보내는 주소, 그 다음에 어, 받는 주소, 뭐 네이버 메일도 좋고 학교 메일도 좋고 받는 주소. 그래서 저같이 네이버 메일로 했다면 네이버 계정에 들어가셔서 확인을 해보시면 메일이 전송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도서관리 프로그램으로 다시 오셔서 사용자가 이제 책을 선택하면 책의 내용을 에이치티엠엘로 바꿔서 Gmail로 원하는 사람에게 보내는 기능을 한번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기능은 메뉴 I입니다. 자, 이 십칠 장에 있는 그 파이썬 도서관리 프로그램을 제대로 실행하려면 제일 처음에 load 엑스엠엘이 무조건 되어 있어야 합니다. L book 점 엑스엠엘 해서 책이 북 점 엑스엠엘이 로딩이 된 상태에서 자, 메뉴를 선택하는데 I send mail을 선택하시고요. 메일의 제목, booklist email 뭐 이런 식으로 하시고요. 보내는 메일 주소, Gmail 주소를 반드시 쓰셔야 되고요. 받는 메일 주소, 여러분들이 액세스할 수 있는 메일, 그 다음에 메일의 내용, 뭐 Korea Polytechnic University test mail 뭐 이런 식으로 쓰시고요. Gmail 패스워드, 여러분들의 Gmail 패스워드 쓰시고요. Book data를 첨부할 거냐? Yes. 그러면 키워드 검색을 하게 키워드를 넣습니다. 이거는 십육 장에서 search book title 하는 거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 키워드 검색을 해서 그 키워드에 해당하는 book의 아이에스비엔과 타이틀을 tuple로 만들어서 메일에 첨부할 것입니다. 그러면 실제로 네이버 메일에 이렇게 the가 들어가 있는 책 두 개의 아이에스비엔과 타이틀을 이렇게 쌍으로 보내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을 이 send mail이라는 이 인터넷 books 파일에 가보면 send mail 함수를 호출해서 그 book을 선택하는 책의 내용을 에이치티엠엘로 바꿔서 보내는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보시면 일단 타이틀, 메일 제목이 되겠죠. 메일 제목을 입력받고 sender address 입력받고 recipient address 입력받고 그 다음에 본문 입력받고 message text, 그 다음에 input password, Gmail account의 패스워드를 입력하고 그 다음에 message text를 어, book data를 include 할 거냐 yes 라고 입력을 하게 되면 키워드 검색을 합니다. 키워드를 입력을 받아서 make html doc search book title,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것이죠? search book title 십육 장에서 했던 거예요. 키워드 검색을 해서 키워드로 만든 키워드로 검색한 book의 아이에스비엔과 타이틀 쌍을 tuple로 받은 것을 에이치티엠엘로 만들어라. make html. 에이치티엠엘로 만든 거죠. 에이치티엠엘로 만든 거다. 그래서 그 에이치티엠엘을 그 MIME 메시지 파트에다가 첨부를 합니다. 메시지 파트에다가 에이치티엠엘을 첨부를 합니다. book part를 첨부합니다. 그래서 그 로그인을 하시고 send mail을 하게 되면 이제는 전송이 되는 것이죠. 아까처럼 전송이 이런 식으로 전송이 제대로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반드시 요 Gmail 연동하는 것을 텀 프로젝트의 어, 기능으로 반드시 추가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 기능으로 웹서버 만들기, 웹서버 만들기. 어, 에이치티티피 서버 모듈을 이용해서 간단한 웹서버를 구축하게 되겠고요. 이 웹서버는 localhost에서 동작을 하고 있는데 이 메뉴상에서 세 번째 메뉴인 Start Web Service T라는 메뉴를 선택하면 Started HTTP 서버가 웹서버가 동작을 하고 있고요. 이 상태에서 웹브라우저 상에서 localhost 팔공팔공 그 다음에 물음표, 그 다음에 파라미터로서 옵션으로서 타이틀은 뭐 caterpillar라고 해주면 caterpillar가 들어가 있는 책의 정보를 보여주게 됩니다. 제가 이걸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launcher 그냥 실행을 해 볼게요. 무조건 처음에는 load XML book 점 엑스엠엘 하셔야 되고요. 자, T Start Web Service 그럼 started web server를 하잖아요. 이 상태에서 웹브라우저에 localhost 팔공팔공 물음표 title은 caterpillar 라고 해주시면 지금 현재 이 localhost가 웹서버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내가 호출하고 있는 이 내용을 가지고 타이틀을 caterpillar라는 것을 찾아줘 하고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거에 해당하는 것을 전송합니다. 자, 보시면 어, 예를 들어서 웹브라우저에서 http localhost 팔공팔공 물음표 title equal caterpillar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보셨습니까? Caterpillar가 들어있는 책을 이 유알엘에서 웹서버가 지금 localhost, localhost 웹서버가 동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세 가지 책을 지금 books doc이 갖고 있어요. 엑스엠엘을 parsing한 document object model인 book 객체가 books doc document 객체가 갖고 있는데 그 중에서 caterpillar가 들어있는 책을 검색을 해서 타이틀과 아이에스비엔을 출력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그 내용이 어떻게 됐냐면, 웹서버가 어떻게 되냐면, 자, T라는 메뉴를 선택하게 되면 이 클래스에서 myHandler라는 클래스가 이제 get이라는 요청이 들어오면 http 유알엘에다가 이렇게 요청을 하게 되면 get method가 parsing을 해서 query를 parsing을 해서 타이틀이 들어있는지를 보고요. 타이틀이 들어있다면 make html doc search book title, 이것도 어디 많이 봤던 거죠. 이 value를 caterpillar라는 value를 search해서 그것을 make html doc 에이치티엠엘로 만들어서 그것을 이 웹브라우저에 써라 하는 내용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start web service에 가보면 HTTP 서버는 localhost다, 팔공팔공이다. 그리고 myHandler가 동작을 어, 서비스를 해줄 거다. 이런 식으로 웹 서비스가 동작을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십칠 장 파이썬과 인터넷 네이버 오픈 에이피아이를 이용해서 도서 검색, 그 다음에 Gmail 연동, 웹 서비스 연동을 같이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턴 프로젝트에서 반드시 오픈 에이피아이를 이용한 XML parsing해서 연동하기, Gmail 연동하기를 반드시 턴 프로젝트에 추가 어, 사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수고하셨습니다.